안녕하세요. 메이비입니다. 오늘은 6월 6일 탄생화 노란 창포꽃을 한번 그려볼게요. 형태를 보게 되면 우리가 위에서 딱 내려 꽂아서 보는 형태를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원을 하나 그리면 총 6잎의 꽃잎이 만들어지는데, 처음에는 자, 여기서 6개니까 세 갈래로 나눠볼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요 사이에서 이렇게 뾰족하게 두 개로 이런 식으로 갈라지면서 피고, 그 다음에 이쪽에 크게 꽃잎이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우리가 이런 형태로 보일 거예요. 이런 형태로 아래에서 보면 다르게 보이겠지만 그냥 본다고 생각할게요. 그러면 이런 형태로 꽃잎이 나옵니다. 꽃잎은 총 6장. 그래서 여기서 잘 보이지 않겠지만 이쪽으로 꽃잎이 또 작게 하나, 둘, 세 개가 난다고 보면 됩니다. 자, 한번 따볼게요. 갈라지면서 나오고 세 개가 꽃잎이 이렇게 넓게 넓어져서 아래쪽으로 살짝 처지는 모습. 그리고 새로 자라나는 꽃잎 같은 경우도 이렇게 좀 작게 그려놓지만 나중에 크게 자라더라도 얘들도 아래로 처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붓꽃하고 특히 뭐 독일 붓꽃하고도 좀 나오게 되는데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아래로 처질 거고 중간에 무늬가 살짝 들어가요. 꽃잎 무늬가 약간 이렇게 뭐 얼룩덜룩하게 들어가는데 이거는 채색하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뭐 이런 식으로 한번 어떤 형태의 무늬가 있다 정도로만 한번 표현을 해 놓고요. 우리가 여기 요 눈높이로 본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요 눈높이로 본다 그러면 얘를 딱 갈라서 반원의 형태로 나가겠죠. 반원의 형태에서 얘들은 살짝 튀어나와 있겠죠. 꽃들이.
나와 있고 꽃잎이 여기 하나, 둘, 세 개 처지니까 그래서 여기 꽃들은 살짝 아직 작기 때문에 이렇게 위를 향해서 살짝 필 거고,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꽃잎이 크게 아래로 처지니까 약간 물결 모양 그려주면서 이렇게 한번 하나 빠지고, 그 다음 이쪽도 이 부분은 끝이 말려서 폈죠. 살짝 말려져 있고 두 개로 갈라지면서 얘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숨어 있겠죠. 얘가 이렇게 크게 있고 얘들은 처져 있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끝이 말려져 있고 이 형태가 한 번 더 가면서 아래로 처지게 핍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꽃잎이 말려서 두 갈래로 이렇게 벌어지고, 그 다음 여기 꽃잎이 이렇게 살짝 펴지면서 접히죠. 그리고 이쪽 꽃잎은 <clears throat> 여기서 물결 모양 만들면서 커다랗게 둥글게 빠집니다. 둥글게 물결 그려주고, 이쪽도 꽃잎이 하나가 살짝 뒤집어져서 들어가고 이렇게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머지 꽃잎은 이제 자라나는 형태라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요. 뒤쪽은 보이지 않으니까 이런 형태입니다. 자, 봉오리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꽃잎이 기다란, 자, 사각에 기다란 원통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봉오리가 꽃잎이 하나씩 싸져 있습니다. 쌓여져 있고 쌓여져 있고 이렇게 쌓여져 있으면 이 쌓여진 꽃잎을 다시 초록 잎사귀가 크게 감싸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싸면서 피어납니다. 꽃잎이 돌돌돌돌 말리면서 이렇게 숨어 있어요. 또 다른 꽃잎이 들어가 있고 여기도 꽃잎이 감싸면서 숨어 있습니다. 이것을 또 깔때기 같은 풀잎이 이렇게 감싸면서 피어납니다. 요거를 좀 더 피워 볼게요. 좀 더 피우게 되면 얘들이 살짝 더 벌어지겠죠. 이렇게 잎이 잎사귀가 얘를 감싸고 있고, 그러면 여기서 조금 커다란 잎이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두 개, 그리고 여기는 아주 작은 잎사귀가 이렇게 숨어 있겠죠. 아직까지 피지 않고 이렇게 숨어 있는 형태가 나옵니다. 잎사귀가 이렇게 감싸고 있고 잎이 또 감싸고 있고, 여기에서 위로 이렇게 꽃잎이 피어나겠죠? 이쪽도 살짝 말리면서 피어납니다. 그리고 안쪽에 꽃잎들도 이렇게 세 갈래가 살짝 숨어있는 형태. 잎은 우리가 줄기가 있으면 마디가 나와서 튤립처럼 이렇게 뻗어나가는 형태입니다. 끝이 조금 뾰족하고 이렇게 해서 잎이 뾰족하게 자라나는 형태. 이런 마디, 줄기가 있으면 마디를 하나 지나서 여기서 마디가 다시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꽃 잎사귀는 이렇게 끝이 뾰족하고 살짝 갈라지게 마디가 있고 줄기가 나오고, 여기도 잎이 이렇게 마디를 하나 잇고 줄기 이거를 감싸면서 잎이 위로 길게 뻗친 형태를 한번 그려볼게요. 그럼 이쪽에 꽃을 하나 그리고 이렇게 여기도 하나 그리고 그리고 여기 봉오리 <laughs> 한번 그려볼게요. 먼저 동그라미를 하나 그렸죠? 위가 3분의 2점 정도에서 가를게요. 하나, 그 다음 이쪽으로 둘, 이쪽으로 셋. 그리고 여기 살짝 몰려있는 거 이렇게 갈라놓고 살짝 틀어지게 이쪽 두 개, 세 개. 그래서 여기에서 꽃잎이 이렇게 하나, 이쪽으로 둘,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셋을 그렸습니다. 그리고 나면 우리 여기 요런 형태, 여기 나오겠죠? 요런 형태를 하나, 잎사귀가 자 놓고 줄기가 이렇게 빠지고, 여기 윗부분은 살짝 이렇게 가놓고 하나, 둘, 셋. 조금 처지게, 이거 많이 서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가겠습니다. 한번 따보고 갈까요? 일단 여기 꽃잎이 살짝 살짝 물결 모양 하나 그렸고, 그다음 얘가 요렇게 꽃잎이 접히면서 둘, 쪽으로 셋, 하나, 가볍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갔으면 이제 얘들이 잎이 이렇게 감싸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줄기가 타고 내려오고, 감싸고 있고, 자, 여기 한 번 더 크게 하나 그려볼게요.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으면 여기 이렇게, 그 다음 얘들도 이렇게, 그러면 얘가 여기서 이렇게 크게 이렇게 떨어지고, 이쪽에도 큼직하게 이렇게 떨어지고, 여기도 이렇게 이쪽 이런 모습으로. 비슷하다. <laughs> 비슷한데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다시 그려볼게요. 꽃잎이 넓게 여기서 이렇게 구불, 여기 위로 빠지면서 구불 하나 더 빠져주고, 그 다음 여기는 꽃잎이 이렇게 두 개로 갈라져서 처지면서 아래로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여기가 무늬가 있고 얘는 잎의 뒷면, 줄기가 이렇게 그대로 빠지겠죠? 그대로 빠지면서 자, 잎들이 줄기를 한번 감싸서 이렇게.
채색을 할 때 먼저 노란색 꽃부분을 한번 쭉 칠해 놓고 시작할게요. 조금 더 짙은 노랑으로 가장자리 부분과 겹치는 부분들을 더 칠해 주시면 돼요. 옅은 연두빛으로 한번 쭉 잎사귀 부분들을 1차적으로 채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잎들이 다 완성이 됐다 싶으면 꽃잎 마무리 조금 더 색을 넣어 볼게요. 무늬 부분은 약간 레드 브라운 톤으로 한 번 더 깔아주게 되면 좀 차별화되면서 조금 선명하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칠해주시고 가장자리 부분 명암 조금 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복잡한 것 같은데 잎사귀들은 빈 부분에 조금 조금씩 채워주시면 조금 더 풍성한 느낌 받을 수 있을 거고요. 살짝 연두빛이나 노란, 레몬 그라스 색으로 바탕을 살짝 칠해주면 조금 더 빈 부분이 좀 채워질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노란 창포였습니다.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한번 그려보세요. 그러면 어느 순간 완성되어 있는 창포꽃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메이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Makes you wonder.